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알파플라이 광팬인 거 여러분 이제 이미 다 아실 거고요. 이제 예전에 신었던 멜론 한 삼천팔백 킬로미터 신고 못, 이제 더 이상 신을 수 없었던 때가 있었죠. 이번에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도쿄 버전인데요. 도쿄 버전인데 이게 한 지금 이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대략 한 이천칠백 킬로미터 달렸는데 확실하게 이게 신발이 여러분 활용하는 방법이 좀 있어요. 그리고 알파플라이 투도 나왔는데 제가 알파플라이 투는 이제 신어보고 한 이십 킬로미터 뛰어보고 아 진짜 이거 너무 아니다 싶은데, 알파플라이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찬양을 엄청나게 오랫동안 해왔지만 다시 한번 제가 이제 또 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신발 상태랑 뭐랑 해서 이제 다 같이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까 합니다. 이거를 신고 이제 어저께도 밤에요, 제가 한 이십 킬로미터 달렸어요. 그리고 그 전날에도 한 이십 킬로미터 달리고 그 전전날에는 이십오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뛰었냐면요, 이 신발이 이제 물론 오랫동안 신었지만 특히 알파플라이 투를 신어보니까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다른지를 좀 더 느끼고 싶었어요. 왜 제가 알파플라이 원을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다가 이제 한꺼번에 장거리를 뛰어보자. 그래서 이십오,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연달아서 삼 일 동안 뛰어본 건데요. 제가 확실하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신발 상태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어떤 분들은 한 몇백 미터 뛰고도 터졌다 여기가, 그리고 뭐 못 신게 됐다, 육백 킬로미터 달리고 끝났다, 그래서 다시 반품 받았다, 뭐 이런 거 하셨다는 얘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사실 이거는요 여러분 신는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에 전속력으로 해서 전력 질주하는 스타일로 하시는 분들, 빠르게 달리고 세게 뛰는 분들이라면 또 도로 상태가 어떤가에 따라 다른데요. 저희 경우에는 웬만하면 거의 다 아스팔트 위에서 달리고요. 그리고 흙바닥이나 이런 데서는 걸, 절대 안 달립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경우에는 이제 하는데 거의 가급적이면 아스팔트에서만 달리도록 하고 있죠. 그리고 신발 상태를 좀 보여드리면, 그래서 이제 여러분 제가 보시다시피요, 예전 신발은 이렇게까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이유가, 이게 제가 이걸 신고 아스팔트가 아닌 흙바닥을 좀 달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제 영상 보시면 베트남 가거나 저쪽에 태국 가거나 이렇게 다양한 나라 다니면서 도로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는 특히 베트남에서 도로 상태가 되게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신발이 엄청나게 벗겨진 상태가 됐습니다. 왜냐면 아스팔트 위를 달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흙바닥을 달리다 보니까 흙바닥에 이렇게 닳잖아요. 빨리 닳거든요. 그렇게 되면 막 돌 같은 거 이런 거 있고 하니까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원래 아스팔트에서만 달리면 이렇게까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신발 상태가 굉장히 앞에도 이렇게 거의 찢어졌고요.
근데 이렇게 했어도 지금 이천칠백 킬로미터를 달렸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괜찮은 편인 것 같고, 보시다시피 저는 에어팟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고요. 제가 얼마나 천천히 달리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신발은 여러분 진짜 천천히 달리는 편인데, 제가 한 예를 들면요, 이십오 킬로미터 달리는데 거의 뭐 한 세 시간 반, 네 시간 이렇게 달리고요. 물론 이제 제가 빨리 달릴 때도 있어요. 이십 킬로미터 달릴 때 두 시간 오십 분에 막 달리는 경우도 있고. 근데 웬만하면 이제 엘에스디라고 하죠, 여러분. Long Slow Distance. 굉장히 천천히 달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오래 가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한 진짜 보통 빨리 달리는 분들처럼 전속력으로 달리는 그런 식으로 해서 십 킬로미터 뛰고 막 이런다면 이 신발이 아마 더 빨리 닳겠죠. 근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천천히 달리기 때문에 오래 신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알파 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거리 뛰시는 분들은 뭐 십 킬로미터 뛰거나 그런 분들은 괜찮고요. 그리고 달리기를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어, 알파 투도 괜찮습니다. 크게 신발에 그 영향을 받지 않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같이 아무리 오래 달리고 뭐 한 육천 킬로미터, 그쵸, 거의 육천 킬로미터 가까이를 좀 달리고 있는데도 여전히 이제 달리기 잘 못하는 편이라서 오래 달릴 수는 있는데요. 한 보시다시피 네 시간 달리고 뭐 이런 건 가능한데 거리가 되게 짧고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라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이러니까 이제 천천히 달리는 거죠, 저는. 근데 저 같은 사람한테는 이런 신발이 딱 맞고요. 근데 이제 알파플라이 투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한 십 킬로미터만 넘어가도 벌써 신발이 무겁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원래 이 신발은 이제 알파플라이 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이십오 킬로미터 끝낼 때쯤 되잖아요. 그럼 이제 몸이 이제 점점 처지잖아요. 퍼지는데, 어, 몸이 일단은 퍼질 때쯤 됐을 때 이게 가볍게 느껴지거든요, 신발이. 그게 장점인 거예요. 즉 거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몸이 이제 피로감이 오고 이제 지쳐가는데 신발마저 무거우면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그때 바로 알파플라이 원의 진가가 발휘되는 순간입니다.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도 몸이 무거워졌어도 신발은 여전히 가볍기 때문에 사뿐사뿐 사방사방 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발은 제가 확실하게 느끼는 게 장거리를 뛰면 뛸수록 도리어 가볍게 느껴지는 엄청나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했고요. 내구성하고 이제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걸 제가 다른 분들 설명하는 걸 들어보면요, 내구성과 기능성과 이 모든 걸 막 다 합쳐서 평가를 해버리는데, 제 생각에는 내구성은 분명히 약한 게 맞아요. 왜냐면 가볍게 만들려면 여러분 막 떡지떡지 이런 막 탄탄한 고무들을 붙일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럼 무거워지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내구성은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감안을 하고 가는 거고, 근데 내구성이 좀 어느 정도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얼마만큼 가볍고 얼마만큼 기능적으로 뛰어날 수 있는가, 그거를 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내구성만을 생각하신다면 튼튼한 신발 찾아서 신으시면 돼요. 튼, 튼튼한 런닝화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아예 여기 없는 거 신으시면 되겠죠. 이게 터지는 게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그러니까 내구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알파플라이 투도 괜찮은 신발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능적으로만 봤을 때 저는 알파플라이 원이 낫다. 내구성은 알파플라이 투가 낫고 내구성 좋은 신발은 바깥에도 많습니다. 요거 말고도요. 근데 제가 알파플라이 원을 칭찬하는 건 내구성이 뛰어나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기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칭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논의를 할 때 그거를 확실하게 구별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엄청 부드럽잖아요. 페바, 페바잖아요. 페바 폼. 이 폼이 페바인데 엄청 가볍고 날씨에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이 신발이 겨울이 돼도 딱딱해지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런 것도 있고, 또 달리면 달릴수록 얘가 가벼워서 신발이 이제 그 가벼운 것도 가벼운 건데 얘가 굉장히 여러분 이렇게 좀 신축성이 있어요. 이렇게 이 달리다 보면 물론 이제 얘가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완전히 막 구부러지는 건 아니지만 이게 말랑말랑한 거에 비해서 카본 플레이트가 있음으로 해서 꽉 잡아주죠. 그리고 제가 포어풋 뛰잖아요. 여러분 포어풋 이렇게 거의 진짜 포어풋 뛰거든요. 네 시간 동안. 다리 근육을 기르는 게 목적이라서 저는 이제 달리기를 잘하는 거, 마라톤 뛰어야겠다는 목표가 아니라 저는 원래 무에타이나 이런 킥복싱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이제 기본 훈련으로 다리를 힘을 강화하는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달리는 분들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달릴 때 거의 앞 포어풋 달리고 그리고 다리 힘을 최대한 계속 근력을 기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평발이라서 보통 신발들 갖고는 못 뛰는 그런 게 있죠. 보통 분들처럼 못 뛰, 못 달리고. 근데 얘는 실 이제 제가 달리면서 느끼는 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신발이 부드러워가지고 이 포어풋을 뛸 때도 이 아치 쪽이 전혀 아프지 않거든요, 여러분. 힘들지도 않고요. 제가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래 달리면 아치 부분을 이렇게 뛰고 해도 신발 너무 이 딱딱하면요. 그리고 아치 부분이 유연성이 없으면 발이 엄청 힘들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근데 얘는 이렇게 앞쪽으로만 달려도 이 신발 자체가 워낙 부드럽기 때문에 어, 잘 구부러진다고 할까요? 그래서 굉장히 신축성이 있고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장점만 제가 말씀드리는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요거 앞에 부분도 이렇게 여러분 어퍼 있잖아요. 어퍼 부분도 워낙 빨리 마르고요. 그리고 좀 이렇게 보시면 약하게 만들어진 부분이 있지만 대신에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알파플라이 원은 무조건 여러분 기능성만을 보고 사용하시는 거는 괜찮은데 내구성을 보고 선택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이 신발을 본인이 또 어떻게 잘 활용하냐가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 이천칠백 킬로미터 달린 게 맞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이제 알파플라이가 한 개가 있으면 저는 그 한 개를 갖고 일 년 가까이를 신는 거예요. 매일 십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주말 되면 한 이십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뛴다는 걸 전제로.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 신발이 제가 잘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데를 주로 선택해서 달리고 비포장도로 웬만하면 안 달리고요. 비포장도로 달릴 거면 이거 갖고 안 달리죠, 여러분. 비포장도로 달리실 분들이야말로 알파플라이 투가 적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이제 저는 요거 신고 산도 달리고 하긴 다 했어요. 그래도 저는 제가 살살 뛰다 보니까 여러분 세게 안 뛰잖아요. 그리고 달리면서도 길을 보면서 달리다 보니까 신발이 굉장히 오래 가는 거예요. 여기도 보실까요? 여기도 오른쪽을 보시면 여기 안에가 이제 퍼, 터진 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상태가 괜찮습니다. 제 생각엔 이거 신고 한 천 킬로미터 더 달릴 수 있을 것 같고 천 킬로미터 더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도 올해까지는 계속 이 신발을 신을 것 같고요. 이제 내년부터 아마 이제 다른 망고라든가 또 다른 신발들 지금 갖고 있는 게 알파플라이가 제가 세 개가 더 있거든요. 이거 말고도 레몬하고 그 다음에 망고하고 그 다음에 에키덴, 맞죠? 에키덴 에키덴 그 버전하고 해서 총 세 개가 더 있거든요. 이제 알파플라이 투까지 네 개가 더 있네요. 사 년 동안 더 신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일 년에 제가 보니까 하나 갖고 일 년 신는 것 같아요. 끄떡없이 부지런히 달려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지만 알파플라이 원은 여러분 내구성을 보고는 사지 마시고 기능성만을 생각하시는 분들, 저처럼요, 가볍게 오랫동안 천천히 달리실 분들, 그리고 무릎이나 앵클, 발목에 무리를 안 가는 신발, 그리고 가벼워서 굉장히 좋은 신발, 그리고 오랫동안 달리는 분들, 특히 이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실 분들은 알파플라이 원을 신으시면 신발이 시간이 가고 거리가 멀어져도 무겁게 느끼지 않는다는 장점 때문에 강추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알파플라이 원 그리고 나이키의 완전 전도사인데요. 제가 봤을 땐 현존하는 러닝화 중에서는 얘가 저는 기능적으로 봤을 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